오늘 소개드릴 곳은 사천 e편한세상 스카이마리나입니다. 이미 입주가 완료된 아파트이며 현재는 지방 준공 후 미분양 물량으로 지금 시점에서 조건이 상당히 좋은 단지입니다. 먼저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세금 혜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단지는 지방 준공 후 미분양에 해당되기 때문에 현재 계약 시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고 취득세감면 혜택이 적용되며 추후 양도 시에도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어 이미 주택을 보유하신 분들께 특히 유리한 구조입니다. 분양가는 이억 후반대부터 삼억 초반대 수준이며 평당 약 구백만 원대로 요즘 이 정도 브랜드와 단지 규모에서 보기 쉽지 않은 가격이며 계약 조건도 계약금 십 퍼센트, 잔금은 이천이십육 년 삼월 말까지로 초기 자금 부담은 낮추고 잔금까지 충분한 시간 여유를 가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사천 e편한세상 스카이마리나가 주목받는 가장 큰 이유는 미래 가치인데요. 단지에서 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우주항공청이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공사가 시작되어 이천삼십 년 완공 예정입니다. 이를 중심으로 약 이백만 평 규모의 우주항공복합도시가 단계적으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사천은 단순한 주거 지역을 넘어 항공과 우주산업을 중심으로 국가 전략산업 도시로 변화하고 있는 지역이며 이는 단기 호재가 아니라 중장기적인 도시 가치 상승을 보고 접근해야 할 입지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아파트가 이미 입주가 완료된 단지라는 점으로 실제 세대를 직접 보고 계약하실 수 있습니다. 원하시면 즉시 입주도 가능해 조감도나 모델하우스가 아니라 실제 동선과 채광, 조망, 단지 분위기를 전부 확인한 뒤 결정하실 수 있습니다. 지방 준공 후 미분양으로 세금 혜택이 적용되고 이억 후반에서 삼억 초반으로 형성된 분양가에 계약금 십 퍼센트의 잔금은 이천이십육 년 삼월 말까지로 자금 운용이 유연해질 수 있다는 점은 다시 한번 강조드릴 수 있는 특장점입니다. 단지 주변에는 공원이 잘 조성되어 있어 산책을 하기에도 좋고 힐링이 가능한 공간입니다. 마지막으로 현재는 조망이 좋고 위치가 좋은 동과 호수 위주로 빠르게 계약이 진행되고 있어 좋은 동호수는 먼저 마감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가능하면 바로 방문 예약을 하셔서 직접 보시고 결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상단에 적힌 문의 전화로 연락 주시면 더욱 자세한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